450만 원 생활비 및 유학비용을 제공받은 사실이 있는지 물었더니 강신성으로부터 반환받을 돈을 받았다라고 얘기했는데 반환받을 돈이 뭐죠?
당시 강신성 씨가 배추 관련한 농사하는 부분에 투자하면은 수익이 생겨서 월 송금을 받았습니다.
자료로 제출해 주시면 오후에 계속 보면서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아마 오후에도 제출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뭐요? 자, 증명을 하셔야죠. 도대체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를 받았는지에 대해서 했는데 증여 자료를 안 냈기 때문에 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한 결과 300평에 이 석 달을 하면 370만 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강신성 씨와의 돈거래 내역이 또 투명하지 않은 게 추가로 드러난 겁니다.
제가
축값 투자 같은 증거 자료를 낸 적이 없는지 이런 부분이고요.
그게 왜 투명하지 않죠? 증거 자료를 제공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판례에서 보면 이렇게 원금 보장하는 경우에는 이게 특혜라고 봐요. 손해를 봐도 원금 보장하는데 이득이 나지 않는데 매달 450씩 보내줘요. 이건 무슨 의미죠?
예. 아니, 변호사님, 이 배추밭 황금 배추도사 이 <laughs> 제가 그 이름 지어봤는데요. 야, 이게 황금 배추예요. 황금 배추. 도사 중에서도 도사, 황금 배추 도사. 김민석 후보자님.
아마 저 김 후보자가 이전에 그 2005년도인가요? 그때 그 일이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검찰 수사 받을 때도 그렇게 얘기했겠죠. 지금 처음 얘기한 건 아닐 테고, 그 450만 원씩 이 돈이 무상으로 준 정치자금 아니냐 이렇게 이제 추궁 받을 때 그게 아니고 저희가 투자한 것에 대한 수익금입니다 이렇게 얘기했겠죠. 그럼 이제 기부행위가 아니니까. 근데 그게 인정이 다 안 된 거잖아요. 그래서 판결문에도 1억 6천만 원 정도는 무상으로 건네갔다.
안 됐잖아요. 무상으로 받은 걸로.
근데 지금 다시 이런 주장을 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되게 복잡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첫 번째 다시 이런 거 한다는 거는 그럼 이 판결 체계 자체는 어떻게 보는 건지. 그래서 저는 상당히 총리 후보자로서 법원의 판결이 있었으면 반성을 해야 되잖아요. 그 반성이라는 것은 양심의 반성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회에서 내 행동을 바라보는 것에 대해서 내가 인정한다라는, 그러니까 사회의 보편적 가치를 내가 받아들인다라는 의미의 반성이에요. 그건 약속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 내에서 오판율이 없지 않아 있겠죠. 그러나 모든 이 국민들이 야, 저 오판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대법원 나 못 받아들여. 이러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이 시스템은 운영되지 않잖아요. 근데 대한민국의 시스템을 기초로 해서 그 2인자인 총리 업무를 수행하시는 분이 야, 나는 억울하니까 못 받아들여. 진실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자세가 사회의 약속을 어기는 거잖아요. 저는 그게 가장 눈에 띄었다는 거죠. 또다시 예전 했던 말을 범법, 이 되풀이하는데 이미 모든 그 결정을 받은 상황에서 또다시 번복을 해요. 그러면 아, 나는 대법원 판결을 못 받아들이니까 국민들 알아서 하세요. 최소한 나는 못 받아들입니다. 이러면은 총리직 수행 어떻게 하실 거죠? 그러면 뭐 총리라는 것은, 심지어는 대통령이라는 것은 국가에서 이 투표를 통해서 선출하고 그 선출된 대통령에 의해서 임명된 총리는 그 정도의 권한을 준 거잖아요.
네.
헌법에 의해서. 헌법은 국민적 약속에서 만든 거고. 근데 대법원 판결도 국민적 약속에 의해서 이건 수긍합시다라고 우리가 다 만든 거고 룰을. 근데 본인은 룰을 안 받아들여요. 이거 어떻게 하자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글쎄요, 이 뭐 국가채무 비율 이런 문제도 있지만 또 자료 제공하지 않고 이런 문제도 있지만 그 대응하는데 곳곳에서 나오는 이분의 가치관, 이분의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 이런 게 오히려 국무총리의 적격인가, 기본적으로 그런 근본적인 의문이 들었어요, 개인적으로.
이게 15년, 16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또 똑같은 이야기를 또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시면서 뭐라 그러냐면, 참 이해할 수 없는 말씀 자꾸 하시는데, 나는 애당초에 자 본인이 수사받을 때 뭐 정치적인 탄압을 받았다 이런 시각이잖아요.
예. 계속 탄압을 받았대요.
그래서 그 탄압을 받아가지고 안 걸릴 거를 표적 수사에서 걸린 거예요.
하하.
안 걸릴 수도 있었는데 표적 수사에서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본인이 추징금을 9억을 맞은 거잖아요.
네.
합치고 그 9억을 지금까지 나는 갚아오면서 이렇게 된 거다. 그 돈이라는 게. 그거 되게 이상하지 않나요? 그럼 만약에 표적 수사 때문에 억울한 거예요? 아니면 내가 안 했는데 했다고 판결 받은 것 때문에 억울한 거예요? 이게 표적 수사를 빼면 어쨌든 판결에 의해서 본인이 그런 행위를 했다는 거는 인정이 된 거예요. 그렇죠? 그 정치자금이라는 게 우리 법으로 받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받은 거잖아요. 그다음에 기부행위, 남으로부터 기부행위도 받으면 안 되는 거, 아무리 친구라도.
안 되는 거죠. 네.
그 법으로 본인들이 만든 거잖아요. 근데 국회의원을 역임한 이유잖아요, 그분이. 그 국회에서 만든 법에 의해서 그 하지 말라라는 거 한 거예요. 그러면 반성해야죠. 아, 이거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하는 건데 반성 안 합니다.
반성해야죠.
이거는 표적 수사에 의해서 한 거라고 늘 지금도 똑같은 얘기를 해요. 정치 보복 표적. 근데 그 표적 수사에 의해서 자, 교통 이 위반자가 많은데 그중에 내가 하나 걸린 거예요. 나만은 딱 집어가지고. 그 위반행위가 잘했다는 겁니까? 아니면 잘 못했다는 겁니까? 위반행위 자체는 잘못된 거예요. 그런데 왜 나만 잡아 이런 거거든요.
네.
그 자체도 저는 고위공직자 그 후보자로서 하시면 안 되는 발언을 하신 거고. 자, 그래서 어쨌든 본인이 추징금 9억을 갚았어요. 뭐 잘했다고 쳐요. 잘했어요. 안 갚을 수 없죠. 본인이 만약에 정치행동 활동 안 했으면 안 갚았겠죠.
안 갚았겠죠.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런 추징금이라는 것은 강제집행 대상 재산이 없으면 받아갈 수가 없어요. 추징금 자체는 이자도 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증여세가 이자가 늘지. 근데 어쨌든 본인이 정치활동을 하기 위해서 갚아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정치적인 이득을 위해서 갚은 거예요. 그걸 왜 그 검찰 탓을 하죠? 두 번째는 자, 갚으면 정당한 돈으로 갚아야지 왜 부당한 돈으로 갚을 의혹을 만드나요? 그 의혹에 대해서 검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근데 이분은 이 앞선 이 추징금을 받게 된 경위 이거 갖고 지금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전반적으로 역대 장관급 이상의 고위공직자 후보자 인사청문회 중에서 이 정도로 뭐 죄송한 말씀이지만 오만하고, 그다음에 이 정도로 인사청문위원들의 그 청문을 사실상 방해하고, 그리고 오히려 역질문하고 인사청문위원들의 그 여러 가지 행위에 대해서 비판하고, 전 처음 봤어요.
방해한 거죠. 윽박지르고. 네. 그리고 저는 또 좀 당황스러웠던 게 뭐냐면 이게 지금 정치자금법 위반이 2002년에 한 번 있고 2005년부터 시작해가지고 2010년에 최종 판결이 난 두 번 있잖아요. 한 사람이 한 번은 실수할 수 있다고 한번 봐주잔 말입니다. 그러면 한 번 그 실수해가지고 10년인지 5년인지 뭐죠? 사면 복권도 안 되고 쭉 그것도 정제가 됐었잖아요.
피선거권 정리했죠.
정제가 됐었잖아요. 그러면 한 번 그렇게 됐으면 반성하고 두 번째는 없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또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분이 이제 정치인의 어떤 정치 활동 그 문화 자체가 옛날 문화를 받아들인 것 같아요. 정치인은 정치자금을 법으로 금지되는 정치자금을 받아서 정치에 쓰면 이게 큰 문제가 아닌가 아니지 않느냐라는 인식이 있지 않고서는, 그것도 거액이잖아요.
네.
한 번은 2억을 받고, 그죠? 그다음 7억 5천 받고.
한 번은 7억 5천 받고
근데 2억 받을 때는 본인 스스로도 아, 이게 정당하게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서울시장 나올 때잖아요, 그때.
뭐 중앙당을 뭐 해서 받았고 또 선거자금을 썼으니까 내가 내 돈으로 쓴 게 아니야.
예.
나 개인으로 쓴 돈이 아니니까 사실 이거는 문제가 없어. 이런 인식이 있더라고요. 얘기하는 게.
그리고 뭐 영수증 처리를 못했을 뿐이다라고 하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니, 그게 불법 자금이니까 영수증 처리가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영수증 처리가 되면 그건 합법적인 자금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국민께 그런 말씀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김민석답지 않다. 제가 알고 있던 김민석 정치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그냥 그 스스로 그 당시에 제가 좀 돈이 부족해서 정치자금을 받아 썼는데 반성합니다. 이게 맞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지인들이 이제 세 분이 준 거니까 2008년도에는 지인들이 이렇게 십시일반 마련해 준 거를 제가 거부 못하고 받아서 욕심 때문에 썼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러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마치 뭔가 검찰의 표적 수사로 내가 아직까지 그 어려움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그 말을 대놓고 하시는 분은 제가 처음 봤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상당히 아쉬운 분이다. 저는 국무총리 할 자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과도 하지 않고 그런 다음에 또 다른 핑계들을 계속 만들어대고요. 그런 다음에 또 모릅니다. 그 배추밭 얘기 나오죠. 배추밭도 무슨 황금 배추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배추밭 나오.
이 배추밭도 되게 웃겨요. 이게 왜 그러냐면 <laughs> 아니 그래서 그 무슨 근거를 달라 그러잖아요.
예.
근거를 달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강모 씨가 본인이 그냥 배추밭에 투자하니까 돈 줘 이랬을까요?
근거 없어요. 네.
투자 계획서를 내밀었을 거 아니겠어요.
투자 계획서도 있고요.
예.
무슨 뭐 하여튼 최소한 서류가 오가는 게 있어야죠.
그다음에 투자 계획서 있고 돈이 간 내역, 그다음에 돈이 들어온 내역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다음에 문자 주고받은 내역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만약에 위장이 아니라면 그런 건 당연히 있었겠죠. 두 번째는 이게
최소한 어디인지 좀 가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니 안 가봐도 <laughs> 왜 안 가봐도 되냐? 안 가보는 건 가능해요. 왜냐하면 원금 보장이잖아요.
예.
원금 보장은 사실은 우리가 판례에서 보면 이렇게 원금 보장하는 경우에는 이게 특혜라고 봐요.
원금 보증해주는 투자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저희가 유사수신행위라고 합니다.
그렇게.
그거를.
아, 참 진짜로. 그건 특혜예요, 특혜.
완전 특혜죠. 손해를 봐도 원금 보장한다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자 보십시오. 손해를 봐도 원금은 보장하는데 이득이 나지 않는데 매달 450씩 보내줘요. 이건 무슨 의미죠?
예.
이득이 나야 보내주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이게 배추 수확이라는 게 바로 돈 보내고 바로 오나요? 수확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아니죠.
최소한 그 뭐 김희정 의원 얘기에 따르면 고냉지인가 어디서 보면 3개월 정도가 이게 배추가 커야 된다면서요.
오래 걸려요.
전 잘 모르겠지만.
오래 걸려요.
그러면은 내가 2억을 보냈어요. 보냈는데 그 달에 바로 450이 들어오나요? 그것도 웃기잖아요.
아, 무슨 파예요. 그렇게 빨리빨리 크게.
그건 이익 배당이 아니죠.
콩나물도 아니고. 아유.
이익이 나서 배당 주는 배당이 아니고 그냥 450을 일단 매달 주기로 뭔가 약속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 않고는 2억이 간 그 달에 만약에 450 들어왔으면 되게 이상하잖아요.
예.
이 돈이 가서 이 돈이 돈으로 뭐 배추밭을 사든가 해가지고 또 산 배추밭에서 배추를 키워서 수익이 나야 배당이 되는 거지.
네.
근데 수익이 나야 배당이 되는데 만약에 수익이 안 나도 원금 보장한다는 거지. 수익이 안 나도 배당해 준다는 건 아니거든요. 제 말은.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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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그렇잖아요? 원금은 보장해줘요.
예.
근데 수익이 안 나도 배당을 해줘요. 뭐 배추가 크기 전에 배당을 하네. 심고 바로 배당을 해요. 너무 웃기잖아요.
예. 밭도 안 갈았는데 무슨 어떻게 배당을 해줘요.
어떻게 배추 심고 그거는 그냥 450만 원 준 거죠.
<laughs> 예.
그렇게 뿐이 저희가 오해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왜 배추 돈이, 그러니까 돈이 언제 갔는지, 돈이 간 날로부터 바로 그 달에 450이 왔으면 이건 배당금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보장이라는 건 원금 보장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배추 씨를 언제 뿌렸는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이게 배추가 자라서 출하돼서 수익이 나고 난 이제 충분한 기간 이 흐른 뒤에 450이 들어오든가 뭐 250 들어오든가 해야 되잖아요. 그다음에 또 웃긴 건 수익률도 똑같아요. 어떻게 450이 늘 들어오죠?
아, 둘 수가 없어요.
응? 그것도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딱 고냉지 배출을 하려면 딱 6, 7, 8 요때밖에 못 해요.
그래서 아마 김희정 의원 등도 그런 질문을 하고 싶었을 텐데 해봐야 또 어거지성 또 답변이 <laughs> 들어올 것 같으니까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본 것 같아요.
예.
근데 아쉬운 부분은 최소한 그럼 내가 이런 배추 허기가 그런 내용들이 있었으면은 검찰에 다 제출했겠죠. 그럼 검찰에 제출했으면 설득력이 있었으면 법원에서 인정이 됐겠죠.
인정을 해줬겠죠. 근데 전혀 인정이
그러면 무상으로 1억 6천이 건너겠다는 이 판결문이 나오지 않았겠죠. 그 말은 뭐냐면 어제 청문회에서 또다시 법원에서조차 인정받지 못한 여러 가지 증거를 통해서 다투는 법원에서조차 인정하지 못한, 받지 못한 내용을 다시 한번 되풀이한 것. 저는 국민께 굉장히 큰 신뢰를 범했다.
그러니까 국민들을 너무 바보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이렇게 나와가지고 배추밭에 저희가 450만 원을 받기로 했고요. 배추 농사가 잘 돼가지고 어쩌고저쩌고 매달 450만 원 받기로 했고 나중에 원금까지 다 돌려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국민들이 아 그래요? 아니 국민들이 이걸 다 이렇게 다 믿어줄 거라고 생각하고 본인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어주면 좋고 안 믿어도 상관없다겠죠. 어제 그런 자세 아니셨나요? 어제는 더욱더 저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오시더라고요. 왜 그러신지 모르겠어요. 오히려 본인이 정말 그랬다면 국민들께서 이게 조금 눈높이 안 맞으실지라도 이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해를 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청문위원들이 아무리 소속 정당에 달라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 사실이 이렇습니다. 의원님. 이렇게 해서 뭔가 저희 아쉬움을 표하고 뭐 겸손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래도 제가 열심히 일할 테니까 좀 이게 눈높이 안 맞더라도 이번엔 좀 통과시켜 주십시오. 이런 자세나 이런 그 뉘앙스가 안 나오잖아요. 그 말은 내가 어떻게 한들 이미 나는 통과될 거고 이미 그런 정도의 취지의 뭔가 얘기가 다 있어. 그러니까 너 그렇게 하는 것은 너 나중에 특검 수사 받아. 너나 조심해. 이런 식의 <laughs> 말이 저는 이게 이 대통령께서도 상당히 부담되는 겁니다. 이거 쌓이는 겁니다. 이 정치적인 그 실책이나 이런 것들은 왜냐하면 다 남잖아요. 이 영상도 다 남고 하기 때문에 이런 인물을 갖다 총리로 추천해서 이런 청문회 모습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지명을 유지해서 총리로 임명이 되잖아요. 그럼 이거 다 이재명 대통령께 부담되는 정치적 부담으로 남아요.
자, 그래서 어제 주진우 의원을 향해서도 계속 무슨 조작을 했다. 계속 그런 식으로 몰아붙이고, 그리고 옆에 있던 박선원 의원이나 여러 의원들도 계속 주진우 의원을 향해 가지고 계속 공격을 하더라고요.
박선원 의원은 본인 친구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얼핏 잘못 들었는지 모르지만 청문회 과정에서 자기가 좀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몰랐다. 그러니까 친구로서 미안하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따로 가서 개인적으로 얘기해야지 왜 거기서 그런 얘기를 할까요?
아니 근데 그게 제가 찾아보니까 박선원 의원은 하여튼 누구는 2살 차이가 나던데 친구라는 표현해요.
<laughs> 네.
그러면 인사청문회법상 그 회피해야 돼요. 이게 특정한 이 인간관계, 국회의원 서로 알고 지내는 거 말고 오랫동안 그렇게 친분이 있으면 원래는 거기서 인사청문 특위위원으로 하면 안 돼요.
아, 그러고 난 다음에 보니까
그리고 그 무슨 6억 원을 장롱에 쟁여놨다는 것 같고 어제 전용기 의원님도 그렇고 후보자도 뭐라고 그러시던데 저희가 장롱에 쟁여놨다는 표현은 보관 장소가 장롱이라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던. 네. 네.
이건 상징 은유법이잖아요.
은유법이죠.
은행에 넣지 않고 장롱에 놨다는 거지.
네.
은행에 놓지 않고 집에 놨다는 걸 저희가 장롱에 놨다는 표현을 써요.
네.
집에 장롱 없는 분은 그러니까 장롱에 넣든 금고에 넣든 아니 바구니에 넣든 이거 다 저희가 그냥 은행에 넣지 않으면 집에 보관했다는 취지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 의미로 주진우 의원이 장롱에 넣어놨다라는 표현을 쓴 건데 이걸 마치 장롱에 6억 원을 계속 보관하는 것처럼 그렇게 주진우 의원이 뭐 이렇게 왜곡해서 했다 이렇게 몰고 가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은행에 넣지 않고 집에 갖고 계시다가 어디 썼는지 안 썼는지 그렇게 하셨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만 갖고 또 물고 늘어지고 논두렁도 마찬가지예요.
논두렁도 그렇죠. 그리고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김민석 총리 후보자가 국민의힘이나 여러 국민들이 요구하는 게 있잖아요. 돈의 출처, 돈의 흐름 이런 것들을 계속 계좌나 요구를 하잖아요. 왜냐하면 맨 처음에 돈이 6억 원, 8억 원 출처, 용처, 돈의 흐름이 비기 때문에 어떤 돈의 흐름을 얘기해달라고 했을 때, 왜냐하면 계속 돈이 어디서 어디서 나왔다는 얘기를 말을 못했기 때문에 그 계좌가 어디서 나왔느냐, 그 계좌가 어디서 흘러 들어왔는지를 얘기해달라고 했는데 그걸 전혀 얘기를 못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계좌의 흐름이나 돈의 흐름을 얘기 못하니까 뭉뚱그려서 그래서 장롱 얘기가 나온 건데, 그걸 이제 와가지고 그걸 다시 뒤집어가지고 마치 장롱에 쟁였다라고 해서 그거를 조작해서 얘기를 했다는 식으로 쭉 하면서 더 한 발 더 나아가서 특검 수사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니까 정치 탄압 빌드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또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저 청문회는 뭐냐면 저희가 청문회 후보자가 이 영상에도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선서합니다. 그래서 나는 어쨌든 숨김과 보탬이 없이 양심에 따라서 그대로 얘기하겠다 이런 선서를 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얘기와 다른 뭐가 나오면 처벌받아요. 그런데 숨김과 보탬이 없는지 있는지를 어떻게 알죠? 이건 객관적 자료가 현출이 돼야 돼요. 청문위원들이 아무리 논리적으로 그분의 말을 서로 공방을 벌인다 한들 객관적으로 밝혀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자료가 필요한 거고, 처음에 인사청문 요청안에 보면 병력에 관련된 자료, 재산에 관련된 자료, 그다음에 학력, 경력, 이거는 다 내게끔 법에 돼 있어요.
법에 돼 있죠.
예, 그래서 낸 거예요.
예.
근데 낸 게 부족하다고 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5억 여원을 벌어서 13억을 썼다는 것에 대해서는 다투지 않아요. 그러니까 8억 정도가 뭔가 소명 대상 재산이다라는 건 다투지 않아요. 근데 소명을 안 하는 거잖아요. 이거르면 이 돈의 흐름과 관련돼서는 아니 객관적인 자료를 줘야 이거를 이 돈이 거기서 나왔는지 그다음에 이 돈이 여기에 쓰였는지를 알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객관적 자료 안 줘요. 그러면 청문회를 하지 말자는 거죠. 나는 청문회 할 의사가 없다. 그러면 후보 지명직을 스스로 사퇴해야죠. 청문회 할 의사가 없으면 청문회 할 대상자 직위를 스스로 내려놔야죠. 그건 뭔가 잘못된 거죠.
일단은 이런 상황에서 뭐 이틀 동안 청문회를 하긴 했는데 파행 계속하고 그냥 말꼬리 잡고 계속 뭐 이렇게 하다 보면서 어제도 오후 5시까지 하고 자료도 주지도 않고 결국은 자료도 거의 제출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97건 중에 7건 들어왔다는 건데요. 그 <laughs> 국민의힘 청문위원들이 그날도 물어봤잖아요. 후보자께서 주기로 한, 그러니까 개인정보 제공 동의를 하기로 한 자료가 한 4-5건 되나 보더라고요.
네.
특히나 2024년도에 대출 기록.
대출 기록.
예. 이건 왜냐하면 2024년도는 다른 해는 자 19년, 20년, 22년, 23년은 결혼, 그다음에 부의, 그다음에 출판 기념회 두 번, 여기 있는 해기 때문에 아 그때 있었던 그 돈으로 썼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네.
근데 24년도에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네.
24년도 아무것도 없는데 들어온 돈은 세비만 들어왔어요.
네.
세비 1억 1천 정도 들어왔습니다. 쓴 돈을 보니까 이분이 쓴 돈에 그러니까 지출 돈 갚은 거 그거에 예금 증가액 1,700만 원, 그다음에 뭐 카드값 하면은 2억 정도 썼어요. 그 1억이 비잖아요.
그죠.
그 1억 어떻게 했냐? 그러니까 대출 받았다는 거잖아요. 그럼 대출 기록을 내라. 그래서 그거는 정부 제공 동의 해주기로 했거든요. 안 하잖아요. 그래서 안 하잖아요.
대출 안 했죠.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안 해서 어제 청문회 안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뭔가 그럼 좋다 이게 이 5년 기간 동안에 5억에 13억 해서 8억 나온 거 뭉뚱거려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여러 가지 변명을 하시잖아요. 그럼 2024년도는 거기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2024년도만 놓고 보면 이 정도 1억이 빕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대출 받았습니다라고 해. 그럼 대출 기록 주세요. 네, 안 주잖아요.
아무것도 안 냈어요.
그러면 뭐 하자는 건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껏 방어를 하셔야 되고 정도껏 좀 피해 가셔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대놓고 다. 그다음에 궤변을 넘어서서 공격하고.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청문회 역사상 저는 제가 청문 이걸 잘 봤는데 물론 본인인 그 김민석 후보자 본인이 살아온 인생 자체가 막 아쉬움도 있고 억울함도 있겠죠. 수사받은 사람 치고 억울하지 않은 사람 없어요. 근데 그걸 떠나서 그걸 차치하고 자 그렇게 해서 돈을 갚은 거 억울할 수 있다고 쳐요. 그런데 돈 조성 경위에 대해서 묻잖아요. 자 갚게 된 거 그건 당신 억울해. 근데 그 돈 조성된 거에 대해서 그 돈의 자금원, 출처 이걸 좀 물어보는 거예요. 이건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 돈을 갚은 건 억울한데 그래서 갚기 위해서 당신이 이 조성한 돈은 어디서 나왔는지 이건 당연히 물어보게끔 청문회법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물어보는데 대답만 하지 주장만 하지 거기에 관련된 자료 안 내시면 그리고 이렇게 대놓고 노골적으로 안 내시면 그럼 국민이 뭐라고 평가하겠습니까?
근데 국민들이, 제가 보기에는 국민들이 모르겠습니다만 요즘에 언론에서 이 부분들을 너무 세게 다루지 않거나 너무 집중적으로 다루지 않아서 그런지 그냥 무기력하고 무덤덤하신 것 같아요.
국민은 근데 항상 뒤따라오세요. 여론이라는 것은 저는 3개월에서 6개월 뒤따라옵니다.
생각을 많이 하고 의견 교환하고 집단 지성이라는 게 그렇게 발현되는 거거든요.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발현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뭐 여론조사나 지금의 어떤 반응 자체가 국민들이 크게 뭐라고 질책하지 않는다고 해서 잘한 거라고 최종 판단이 있다 이렇게 보면 안 돼요. 항상 3개월 내지 4개월, 5개월, 6개월, 그다음에 선거 때 반영되거나 이렇게 되는 거라서 특히나 김민석 후보자의 경우에는 큰 사과를 하고 시작을 했으면 달랐을 텐데 이건 뭐 사과가 아니고 과거의 그 부분도 내가 뭐 탄압받았다고 <laughs> 하시는 거니까. 그다음에 청문회 과정에서 청문위원들 하신 말씀들도 많아요. 의미 없는 말이거나 국민의 상처 주는 말도 많습니다. 김민석 후보자의 병역은 뭐 수용생활로 면제받았잖아요.
네.
그걸 탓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수용생활로 면제받은 거 당연히 물어보죠. 병역 어떻습니까? 라고. 왜냐? 그 법에 그렇게 돼 있어요. 병역사항에 대해서는 인사청문 요청 안에 다 적게 돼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청문위원들의 청문 대상이라는 겁니다.
적게 돼 있죠.
그런데 갑자기 뭐 거기다 이제 무슨 급성 간염으로 한 분도 있다고 그래요. 면제를. 아니 질병으로 면제된 것도 죄인가요? 그리고 이 병역 면제 사이에도 이게 저 무슨 계급이 있나요? 예를 들어서 뭐 운동권으로서 수용생활을 통해서 면제받은 건 훈장이고, 그다음에 질병으로 면제받은 건 이건 흠이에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 수많은 제가 제 아들 또래들 보니까 자기는 면제받고 싶지 않고 한데 가서 또 재검이 나오는 경우 있더라고요.
있어요.
다시 치료받고 와라.
네.
그럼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자기 현역 가고 싶대요. 자, 이런 국민 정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질병 때문에 면제받은 분은 이거는 뭔가 잘못된 거예요. 자, 이런 식의 질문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청문위원 중에.
박선원 의원요.
너무 웃겨요. 저는 참, 야.
본인도 면제잖아요. 근데
<laughs> 아니 근데 아니 뭐 면제가 죄는 아니지만 그런 정말 그 옛날 사고방식으로 지금 질의를 하면서 이 국민을 의식하지 않는 질의예요. 그냥 우리 편만 보호하면 된다. 아니 보호하는 것도 정도껏 보호하죠. 보통 보호합니다. 웬만하면 통과시키려고 하고. 그런데 정도껏 해야죠. 정도껏. 그리고 국민을 의식하고 해야 되고.
답답한 사람. 근데 저는 이번 청문회 보면서 이렇게 자료 안 내는 후보자는 처음 봤고요. 저는 정말 은행 계좌 한 번도 나오지 않은 그 청문회 처음 봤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돈 문제로 시작해가지고 돈 문제로 끝나고 돈 문제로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게 문제가 된 후보자도 처음 봤는데 이런 후보자인데 계좌가 한 번도 안 나온 후보자는 처음 봤어요. 그러면 청문회를 왜 한 건지를 모르겠다는 거죠.
그중에서도 사실 이제 그 자료 제출은 지난 수요일 날 위원회 차원에서 의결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 국민의힘 의원들이 연서해가지고 3분의 1 이상 자료 제출 요구한 게 아니고 위원회에서 의결한 것도 상당수 자료는 그 의결 대상 자료 목록 중에 상당수는 후보자가 개인정보 제공 동의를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네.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위원회에서 위원회에서 해도 안 해요. 이거 국민의힘 차원의 주장이 아니고. 근데 이걸 어떻게 하나요? 뭐 힘이 없는데 어떡합니까? 근데 국민의 힘이 크거든요. 그걸 모르시는 거예요.
참 답답합니다.
국민의 힘은 힘이 없어도 국민은 힘이 큽니다.
참 답답합니다. 그리고 박선원 의원 자꾸 성경책 자꾸 펴가지고 자꾸 왜 청문회 때 성경책을 펴가지고 자꾸 마태복음 자꾸 읽고 그러세요. 어? 불교계에서 종교 편향이라고 반발했잖아요. <laughs> 그러지 마세요. 사과하셨네. <laughs> 에이구, 참 이상한 거 많이 하셔 이분.
사과하실 거 많을 것 같은데요. 아직 덜 했어요.
응? 사과할 거 엄청 많죠.
제가 아까 얘기한 그 병역 관련된 것도 사과하셔야 돼요.
사과 본인 안 하셨잖아요. 자기 의학 지식으로는 급성간염은 빨리 치료하고 군대 갈 수 있다고. 그렇게 따지면 민주당에 라식 수술하고 군대 안 간 사람 되게 많아요. 빨리 지금이라도 군대 가라고 하세요.
이게 전반적으로 이제 카테고리를 나눠서 수용생활로 인한 면제하고 기타 질병 면제하고를 구별해가지고 같이 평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응. 저도 답답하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아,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정말 참 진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여쭙겠습니다. 이 조현 <laughs> 외교부 장관 후보자. 자, 투기가 아니고 횡재했다고 좋아하시네요.
저는 조현 장관의 기본적인 외교 노선은 지지를 해요.
예, 지지하시고.
근데 이게 오래된 얘기긴 한데 사실은 글쎄 뭐 이게 투기인지 투자인지 투기성 아닐까요? 왜냐하면 도로를 산다는 것은 <clears throat> 이제 저희가 변호사들은 그걸 알거든요. 저게 이제 재건축, 재개발 지역으로 되게 되면 그 도로 부지에 대해서 집이 나와요. 이게 집이 하나, 상가나 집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분은 보니까 처음에 그 집이 나오는 거를 염두에 두고 산 거예요.
네. 예.
그런데 쭉 하다 본인이 집을 샀네.
예.
그러니까 2주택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집이 나오는 거를 포기하고 그거를 환가한 거예요. 그래서 10억의 차익을 얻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본인이 뭐, 아, 이거 집을 노리고 한 게 아니다라는 건 설득력이 없어요.
예.
왜냐하면 만약에 본인이 집을 안 샀으면 그 집이 배당되는 데까지 계속 갔을 거예요. 근데 중간에 집이 하나 생기니까 2주택을 피하기 위해서 그 도로 부지를 판 거예요.
예.
근데 팔 때 보니까 살 때 대비해가지고 시세 차익이 10억 난 거죠. 그러니까 10억에 대한 시세 차익만 보면 안 되는 게 실제는 더 났어요. 더 날 거를 기대하고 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솔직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아.
그냥 우리 집이 그때 무주택자였거든요.
무주택자. 예.
그러니까 나 집이 없어서 너 이렇게 알아보니까 그건 합법적인 투자예요. 괜찮아요. 다만 그게 이제 3개월 후에 본인이 산지 3개월 후에 그 당시 직책 자체가 또 청와대에 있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정책결정기관 옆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이제 거기 지정이 됐잖아요. 뉴타운으로. 문제는 뭐냐면 누구나 살려고 한다는 거예요. 정보를 몰라서 못 사는 거지. 왜? 싸게 사가지고 집이 생기는 거니까 누구나 다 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리 다 살 겁니다. 이게 정보 싸움이에요.
알면 다 삽니다. 저도 살 거래 아마.
음, 음,
근데 그걸 모르니까 못 산 건데 이 사람은 알고 산 거잖아요.
네.
그 알미 어디서 나왔는지.
아, 정보가 소스가 어딘가.
예, 그게 이제 관건이죠.
아, 네.
뭐 본인이 어디서 들었을 수도 있고 또는 이거 사라는 권유. 근데 사라는 권유는요, 중개업자들은 안 해요. 왜냐하면 지가 사죠.
찍어 사죠. 예.
예, 그 좋은 거를 왜 권유합니까?
왜 남한테 줍니까?
예, 그래서 그거는 분명히 이 정보라는 것은 일반적인 정보는 아니에요.
예.
아주 고급 정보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보가 혹시나 본인 직위와 연관된 곳에서 나온 게 아니냐.
음,
이건 하나 분명히 밝혀야 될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솔직하게 그 정보 문제는 별도고, 솔직하게 아 제가 이거 무주택자라서 집을 하나 하려고 공부해 보니까 이렇디다.
음.
이 도로를 사면은 집이 나온다고 하니까 해서 샀는데 집이 하나 생겨서 뒤에 판 겁니다. 뭐 하여튼 죄송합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해야지 또 궤변할 생각 하시면 안 돼요. 저거 뭐 재건축 재개발 관련된 분들 웬만하면 다 알아요.
알겠습니다.